자, 여러분 오늘은 뭐 해볼 거냐면요, 이게 우리 길드원 분인데 우리 길드원 형님 대리컨을 한번 해볼 건데요. 거의 뭐 이제 스펙은 7만급 이상이라고 봐도 무방하고요. 이제 풀 아케인에다가 7흑까지 다 끼신 듀얼 블레이드, 네, 요 듀얼 블레이드 캐릭터 한번 대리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고스펙 듀얼 블레이드. 자, 그러면 일단 시작하기 전에 키 세팅부터 바꾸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일단은 대충은 세팅해 준 것 같고, 일단 시작하기 전에 맛보기로요, 하드 보스가 지금 제가 지금 하드 스우랑 데미안 대리컨을 하기로 했는데, 예, 제가 그걸 한다고 하니까는 네, 이거 본주님이 안 도셨더라고요. 저보고 하라고. 원래 그냥 충분히 그냥 잡는 스펙인데 또 굳이 애써 저보고 이제 하라고 이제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지금이 수요일인데 수요일까지 안 돌았어. 그래서 만약에 내가 실패를 하잖아, 내가 실수로 실패를 해버리면 이번 주 못 잡는 거라 가지고 사실 듀블로 하드 보스 처음 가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연습 한번 가볼게요. 연습으로 하드 루시드 솔플 한번 연습해볼게요. 근데 도핑을 아예 안 하고 가기 때문에 뭐 이게 깰 거라고 기대하고 가는 건 아니고 이제 컨트롤이 어느 정도 될런가 뭐 이 정도만 이제 확인해보는 겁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시드 입장해보자. 따라다라다라다. 들어가면은 바로 이거 쓰고 이거 깔고 슉 팟컷 써준 다음에 불토 카피 한번 날려주고 극딜 준비를 해보자. 아, 진짜 이거 칼날. 아, 4번 4번 5번 6번 8번 쓰고 그냥 여기 써. 9번 쓰고 슉슉슉 불토, 아, 불스죠 이거. 오케이, 불스 박아주면은 짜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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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야, 올맥댐 너무 깔끔한데 진짜. 예, 이렇게 깔끔한 올맥댐 좋고요. 이렇게 펜블로 좀 치다가, 아 잠깐만, 이거 끝나기 전에 얼닥사 끝나기 전에 그냥 아수라 치자. 오케이, 아수라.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는. 이거 무적기로 넘어가야 되죠. 어쩔 수 없죠. 예, 어쩔 수 없어. 아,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오른쪽 삘이다, 오른쪽 삘이다. 오케이, 오른쪽. 아, 씨발, 이걸 죽어버리네. 얼닥사 레투다 8번 9번 이거 쓰고 무적기 써가지고 폭탄 씹은 다음에 불스를 샤샤샤샤 해주면은 그냥 뭐 너무 가볍게 올맥댐. 불토 카퓨. 자, 불토 카퓨 슈슈슈슈슈슈 1페이지 1페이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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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자, 여러분, 와, 이거 루시드를 처음 가보는데 그것도 하드 루시드를, 그것도 솔프를, 와, 근데 이걸 넘겼어. 1페이지를 넘겼어. 자, 이제 오늘 여기까지, 이건 여기까지 하자. 이거는 이제 연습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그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해야 되는 거 하드, 스데미, 솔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충 손풀기는 된 것 같아요. 대충 손풀기는 된 것 같고, 자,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일단 1페이지는 웨폰 버프로. 자, 들어가자마자 하드 모드 입장해주고, 들어가자마자 슉 슉, 오케이. 슉, 슉. 매형트 쓰고 불토 카퓨. 오케이, 끝. 와, 야, 1페이지 아주 깔끔하게 컷. 자, 4번 4번 쓰고 bind 써. Bind 쓰고 6번 7번 8번. 으아, 불토 카퓨 불스. 아, 야, 딜 까이는 거 보소. 이건 못 깰 수가 없는데? 딜량 너무 달달한 거 보소 진짜. 불토 카퓨 그리고 아수라. 앵앵앵앵. 자, 이렇게 2페이지 클리어. 야, 나 하드 들어온 거 맞지? 하드 맞아요. 아, 튕겨놨어. 자, 이렇게 또 닥사 쓰고 가가지고 요쯤에다 이거 설치해주고 어그로 끌어야 되는데 일로 오세요. 그래도 좀 안전하게 갈게요. 오늘 수요일이다. 와! 뭐야, 닥사 왜 풀렸어? 뭐야, 닥사 왜 풀렸죠, 여러분? 분명히 닥사 썼었는데? 해도 빠졌어요. 아, 괜찮아요. 자, 이럴 때 seedling switching 한번 해주고 슉 쓰고, 어허, 불토 카퓨 날려주고, 아하하, 이렇게 때리다가 이럴 때 끈적 있을 때 의지 쓰고 넘어가주기. 오케이. 불토 카퓨 밀격하고 여기에다가 일로와 일로와, 좀만 좀 유도하자. 일로 오고 이렇게 넘어가줍니다. 파커 쓰고 넘어가고 불토 카퓨 쓰고. 아이고 뭐야, 벌써 돌았네 이거. 떨어지고 나면 레투다 레투다 8단계 9단계 9단계 쓰고 불토 카퓨 불스. 와, 좋아요. 달달합니다. 아, 밀린다 밀린다. 어! 괜찮아. 이거 그냥 죽으면서 해도 깨요. 괜찮아요. <laughs> 너무 세가지고 그냥 죽으면서 엄청 널널하게 깹니다. 이거 레지링크 있지? 오케이, 레지링크 있어요. 근데 제가 듀블로 하드스 처음 와본다는 것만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근데 이거 분쇄기 오진다. 사실 뭐 처음 와보는데 이럴 수 있지. 살아나면은 시드링 바로 깔아 끼고, 어허, 이거 쓰고 불토 카퓨 쓰고 여기에다가 더미 설치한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닥사, 오케이 닥사 써주고, 아, 이쪽에다 더미 설치했잖아. 더미 설치, 더미 일로 때려, 일로 때려. 오케이, 그럼 여기에서 어그로 끌리면은 되는데 분쇄기가 저기 또 나와버리고 벌써 이제 또 극딜 쿨 타임이 돌아와 버린 것 같죠? 슉 올라가서 불토 카피 쓰고 매용트 쓰고 얼닥사 쓰고 무적기 쓰고 절로 날아가고 안전하게 갑시다. 안전하게 안전하게. 자, 레투다 레투다 6번 8번 불토 카퓨 카퓨 쓰고 엠버링크 쓰고 여기에서 슝슝슝슝슝슝. 이거는 뭐 못 깰래야 못 깰 수가 없다. 예. 이건 슈발, 이건 그냥 못 깨면은 고자 새끼. 자, 그 다음에 카퓨 써주고 파커 쓰고 불토 카퓨 쓰고 여기서 아수라 슝슝슝슝슝슝. 자, 나오면 여기에서 또 스임미 써주고 슉슉슉. 여기에다가 더미 설치하고 열로 때립시다. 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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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퓨. 자, 또 극딜 타임이 벌써 돌아온 건가요? 어우, 야, 이거 빨리 나오는 거 보소. 자, 이 상태에서 리레 교체해주고 엠버링크 써주고 8번 쓰고 불토 내려오면서 카퓨 쓰고 리레 쓰고 슉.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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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밀면 뒤진다. 안돼, 끊겼어. 자, 불토 카퓨 쓰고, 오케이, 파커 쓰고, 불토 카퓨. 아, 무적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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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기. 오케이, 무적기 쓰고 카퓨 쓰고 날아갑니다. 아하. 자, 여기서 또 뒤에서 그냥 때려주다가 불토 카퓨. 어허, assault 또 써주고 떨어지는 거 닥사로 다 맞아줘버리고, 다음에 이거 쓸만한 스킬 쓰고 일로 옵니다. 이제 일로 오면은 불토 카퓨. 그리고 평타를 짜자자 때려가지고 클리어. 그냥 뭐 너무 간단하게 하드 수는 사실 이거 뭐 그거 할 것도 없었는데. 자, 드랍게 셉니다. 자, 이렇게 클리어 해줬고요. 자, 다음은 데미안. 노블 빠지기 전에 빨리 데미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안은 그냥 뭐 데미안은 가볍게 가도 깰 것 같아요. 자, 데미안 가볼게요. 이걸 보고 상향을 바라는 사람이 있냐고? 아니, 여기에서 상향해주면은 그거는 양심이 없는 거죠. 자, 하드 데미안 솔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면은 바로 파커 쓰고 파커 assault 받고 불토 카피 한번 박아주고 오케이, 올라갑니다. 좋아요. 차라리 올라가는 게 나아. 올라가면은 이제 극딜 타임 잡을 수 있으니까는 리레로 끼자. 오케이. 자, 매용트 써주고 쓸잡도 써주고 극딜 타임 한번 잡아봅시다. 4번, 3번. 아, 이거 bind를 여기다 그냥 써버려. 6번, 8번, 9번. 아니, 아직 안 써지네? 리레가 아직 안 써지네요. 자, 오케이, 괜찮아요. 됐어요, 됐어요. 리레 썼어요. 조금 늦긴 했지만은. 슝슝슝슝슝슝. 진짜 개세다. 자, 여기에서 무적기 한번 써주고 요로 나올 테니까는 불토 카피 한번 쓰고 바로 아수라. 아우, 야, 오른쪽으로 내려옵니다. 오른쪽으로 내려오면은 여기서 데이트하고 있으면은 낙인이 하나 쌓이긴 하지만은 슈스텐인 덕분에 안 죽죠. 안 죽는다기보단 안 밀려나죠. 올라갔을 때 또 불토 카피 한번 써주고, 여기에 칼 박히면 이제 시드링 스위칭 할게요. 칼 박히면은 오케이, 칼 박혔고 시드링을 이제 웨폰으로 또 바꿔주고, 여기에서 무적기로 슉 넘어가지고, 진짜 없는 게 없는 직업. 오케이, 또 펜불 박아주다가, 자, 올라갔을 때 스임이 써주고 낙인석 풀게요. 낙인석 이제 슬슬 낙인석 풀게요. 자, 어쨌든 네, 이렇게 풀었어요. 올라갔고요. 자, 이제 또 슬슬 극딜 한번, 준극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레투다 레투다 엠버링크 쓰고 파커 쓰고 웨폰 쓰고, 아, 올라가 버렸어요. 여기서 나오면 이제 오케이, 나오면은 가자. 나오면 간다. 나오면 아, 씨발, 빨리 살아나, 빨리 살아나, 빨리 살아나, 빨리 살아나서 불토 카퓨, 불토 카피 한번 쓰고, 어허, 아, 이건 시드링 날렸다. 어쩔 수 없다. 자, 이 상태에서 슉, 한 대 맞자마자 올라가는 거 봐, 인성. 오케이, 다다다다다다다. 올라갔을 때 어허, 불토 카퓨. 자, 그리고 다시 시드링 스위칭 해줍니다. 리레로, 리레 리레 불토 카퓨. 펜불 박아주다가 또 이동해주고 미리미리 풀어줄게요. 낙인석 이렇게 미리미리 풀어주고, 요럴 때 무적기 쓰고 그냥 넘어가면은 그냥 뭐 깔끔하게 딜이 가능하죠. 자, 쓸샵 쓰고 여기에서 오케이, 불스 박으니까 넘어가네요. 자, 풀뱅 박아주고 안 들어갔죠? 자, 이제 극딜 준비해봅시다. 레투다 레투다 쓰고, 언제 나오나요? 자, 여기에서 bind 걸고 자, 여기 가가지고 슉 슉 슉 슉. 좋아요. 와, 극딜 오신다 진짜. 오케이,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존 밖으로 나가주고, 자, 나오면은 불토 카퓨 봐가지고, 지금 이게 낙인석 때문에 딜이 안 들어가지만 이건 어쩔 수 없다는 거. 죽을 순 없잖아. 차라리 딜이 안 들어가는 게 낫지. 자, 이렇게 또 평딜 박아주다가 요쯤에서 나올 거예요. 오케이, 아수라 일로 가자. 아수라. 오케이. 자, 마기단 뜨면 레게노라고. 야, 마기단 뜨면은 반띵하죠? 마기단 뜨면은 반띵하죠? 어때요? <laughs> 아, 씨발. 자, 갑니다. 불토 카퓨 쓰고 클리어. 죽일 건데 미안. 근데 마기단이 아니라 <laughs> 두 개 뜨긴 했어. 예, 마기단이 아니라 시프 슈트랑 에너지 소드가 나왔습니다. 와우, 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은 듀블 데리컨은 여기까지 가도록 하고, 솔직히 좀 아쉽나요? 근데 여기서 더하기는 이 캐릭터 계속 붙잡고 있을 순 없어가지고 본주임도 해야 되니까는 일단은 로그아웃 하도록 하고요. 이 캐릭터는.
I won't look back. 'Cause I won't look back. I won't look back.